어, 가운데 가져가세요. 자, 다음 팀 일 번. 다음 팀. 자, 그 다음. 자, 그 다음. 다음 이 번 누구예요? 자, 다음. 시작점이 높아야 되겠죠? 다음. 다음. 욕심도 많구만. 어? 여기 많은 대로 하지. 자, 다음. 오, 지우, 멋져. 빨간색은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. 가운데에다 넣으세요, 처음에. 가운데, 가운데. 다음. 아, 왜 이렇게 욕심이 많아? 아직 가운데 많잖아. 한 번 더. 아니, 붙이세요, 컵을. 붙이세요. 컵하고 컵 붙이세요. 다음 오세요. 아니요. 상관없게. 한 번 더. 그 다음. 뺏으면 무한대로 빨간색을 하면은, 빨간색이라서 뺏은 게 상관없이. 뺏는 건 상관없이 빨간색 컵이면 두 번. 계속. 어. 어. 오. 한 번 더. 가운데, 가운데. 가운데에다 넣으세요, 가운데. 어? 누가 끝났다고? 어.
아, 떼지 말고 빨간색으로 해. 그래? 빨간색, 빨간색. 할 수 있어, 창현아. 창현아 이제 뺏어, 이제 뺏어. 이제 여기 거 뺏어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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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거 뺏어. 야, 파란색.
자, 경기 종료. 시작합니다. 다음. 다음 대희 학생.
이건 역전에 아,
잠깐만, 이거 선 뒤에서 방해하세요. 다시. 다음 팀.
와, 뭐야?
엄청난 기술이다. 기술명 다섬섬. 아.
아, 괜찮아. 우리 팀은 꼴찌긴 하다.
다음. 자동으로 가세요. 인공지능은 오토로 가세요.
나 안전방으로 빨간 먹지 마. 어? 아유.
그...
우리는 만능적인 사람이야. 공부도 잘하고. 이메일 플레이한다. 아니. 와, 왜?
<laughs> 아니, 왜 거기를.
경우의 수를 파악하는 거지.
다음. 아, 안타깝다.
네! 한 개 더, 한 개 더. 한 개 더, 한 개 더.
아.
야, 빨간 옷이야, 빨간 옷이야. 아니, 쟤는 우리 거 절대 못 뺏어. 절대 못 뺏어. 나이스! 근데 얘는 전술이 일단 먹는 거 같아.
오.
야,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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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빼는 게 제일
여기 학원 다니신 분 한 분 더. 아니면 집에, 집에서 연습하실. 어? 어, 다시 원위치 하세요.